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부산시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센텀비스타동원 이천십칠 년식 팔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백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부산시 사상구 모라동에 위치한 모라벽산 이천일 년식 칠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부산시 기장군 정관읍 모전리에 위치한 이지더원 이천십일 년식 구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부산시 부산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서면동일 파크스위트 일 차 이천십사 년식 칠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쌍용예가 이천육 년식 이천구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부산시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센텀 우신골든빌 이천육 년식 팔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부산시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센텀 센시빌 이천삼 년식 팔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부산시 동래구 명장동에 위치한 동래동일 스위트 이천십팔 년식 칠백이 세대 전용면적 육십칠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협 성유폴의 이천십육 년식 천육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엘크루솔마레 이천십사 년식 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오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상록한 신유플러스 이천육 년식 팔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이십삼 위. 부산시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센텀피오레 일 차 이천오 년식 칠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동 롯데캐슬 몰운대 이천칠 년식 삼천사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더 웨스턴 이천십팔 년식 천이백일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오백구십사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부산시 기장군 정관읍 모전리에 위치한 정관 현진에버빌 이천구 년식 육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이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부산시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유리마시아드 이천일 년식 천삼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오션시티 한신휴플러스 이천십사 년식 팔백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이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부산시 기장군 정관읍 모전리에 위치한 이지더원 이 차 이천십이 년식 칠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국제신도시 삼정그린 코아더베스트 이천십구 년식 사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파크 푸르지오 이천십팔 년식 천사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부산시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센텀 롯데캐슬 이천사 년식 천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부산시 북구 금곡동에 위치한 율리역 벽산블루밍 일 단지 이천십사 년식 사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부산시 수영구 남천동에 위치한 엑슬루타워 이천십이 년식 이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칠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일 위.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쌍용 스위타톰 이천오 년식 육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 위. 부산시 기장군 정관읍 용수리에 위치한 정관신동아 파밀리에 이천팔 년식 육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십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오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엘지메트로시티 일 이천일 년식 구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팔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더일시그니처 이천십구 년식 천이백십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칠억 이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오륙도 에스케이뷰 이천팔 년식 삼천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부산시 부산진구 범천동에 위치한 경남 이천삼 년식 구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일억 구천팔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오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국제신도시 오반베르디움 이 차 이천십칠 년식 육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극동스타클래스 이천팔 년식 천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부산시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센텀 롯데캐슬 이 차 이천오 년식 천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이 차 이천십육 년식 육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벽산블루밍 장전디자인시티 이 단지 이천십이 년식 천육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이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